일본 엔화가 달러 대비 149엔대까지 급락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환율 변화 뒤에는 예상치 못한 정치적 격변이 숨어 있습니다. 과연 일본의 새로운 리더십이 글로벌 경제에 어떤 폭탄을 던진 걸까요? 이 소식은 일본 구글 트렌드의 경제 분야에서 일주일 동안 가장 인기가 높았던 키워드에 대한 뉴스 기사입니다. 지난 주말 자민당 총재 선거에서 다카이치 사나에 전 경제안보상이 예상 밖의 승리를 거두면서 시장은 즉각적인 경계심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적극적인 재정정책과 금융 완화의 지속을 주장해왔는데요. 해외 시장에서는 과거 영국의 한 전 총리가 겪었던 정책 실패, 즉 트러스화의 재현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엔화 급락은 바로 이 재정 리스크와 인플레이션 가속화에 대한 글로벌 시장의 즉각적인 반응인 것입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다릅니다. 다카이치 트레이드에 대한 기대감으로 닛케이 선물 지수는 4만 6천엔대까지 상승하며 성장에 대한 복잡한 투자 심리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한편 엔화 약세와 더불어 글로벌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인 12만 5,689달러를 경신했습니다. 이는 법정 통화 가치 하락에 대비해 금이나 암호화폐 같은 새로운 자산으로 자금을 옮기는 통화 가치 절하 거래가 활발해진 결과로 전 세계 투자자들이 느끼는 공통된 불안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경제 이슈 뒤에는 시민들의 일상적인 고충도 있습니다. 도쿄 근교 가와사키시에서는 러시아워에 1시간당 47분 동안 차단되어 주민들에게 심각한 불편을 초래하는 열리지 않는 건널목 문제가 공론화되었습니다. 주민들은 삶의 질 개선을 위해 6,335필의 서명을 모으며 풀뿌리 민주주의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홋카이도 삿포로 마라톤에서는 바쁜 연수의사가 우승을 차지하며 개인의 꿈과 노력이 거시적인 변화 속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본의 변화는 거시적인 정책과 일상 속의 작은 투쟁이 공존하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변화 속에서 공감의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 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